네, 다음은 금정구 윤일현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금정구의회 최종훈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구청장님께서 시수해 주시겠습니다. 권필숙, 백근성, 정계순, 정옥연, 김민영, 김종구, 김진영, 최외자 봉사자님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네, 표창장 권필수. 귀하는 평소 지역사회 구정 발전을 위하여 헌신 노력하여 왔으며 특히 자원봉사활동에 솔선수범하여 이웃사랑을 실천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6일 금정구청장 윤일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표창장 백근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김종구, 표창장 김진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기념 촬영을 위해 윤일현 구청장님과 수상자는 앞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앞쪽으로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권필수님은 자원순환 자원봉사활동을, 백근성과 김종국님은 교통안전지도 봉사활동을 하셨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발짝씩만, 오른쪽으로 한 발짝씩만.
정 교수님과 정옥영님은 무료급식소에서, 김진영님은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최회장님은 재난대비 활동을 하셨습니다.
대표장장 펼쳐주시겠습니까? 네.
상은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국회의원 표창장, 금정구의회 의장 표창장, 시의회 감사장 전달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금정구의회 최종원 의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김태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센터협회장 표창장입니다. 김순애, 김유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을 위해 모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센터장님은 잠시 계셔주세요. 네.
한 해 동안 금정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신 모든 봉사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백종헌 국회의원님께도 감사드리고 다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데 계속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심찬스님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새로운 도약, 다시 활기찬 금정을 실현하기 위해 애쓰시는 윤일영 구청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헌신봉사를 하신 여러분들에게 그 헌신봉사의 그 시간을 우리가 뭐 상으로 보상할 수는 없겠지만은 일부나마 보상이 될 것 같아서 수상을 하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이 우리 금정구를 더욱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만나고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그래서 모든 거 다 내려놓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제 올해가 이제 채 한 달이 남지 않았습니다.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여러분 모두 더욱더 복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일영 구청장님 226번입니다. 다음은 246번입니다.
다음은 106번입니다. 107번입니다. 251번입니다.
필수.
필수.
이리 와봐.
회장님 오셨어.
내 꽃다발 하나 사왔대.
그래.
네, 축하해. 그래도 우리가 날이면 날마다 알잖아.
211번입니다.
야, 봉사하는 데는 큰 상도
그렇네.
105번
물품이 비싼 거 없고.
그렇네.
당첨되신 분들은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42번, 61번, 61번 계십니까? 네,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 상관없어요. 앞으로 나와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네, 선생님 앞으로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 단체 사진 찍.
아, 예.
여기 앞으로 단체 사진 좀 찍어주세요. 단체 사진 좀 찍어주세요.
요번에 찍고 나면 올라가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하나, 둘, 둘, 둘. 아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둘. 그대로 감사합니다. 내려오세요.
언니 사진 좀 보내줘요. 네, 보내드려야지, 보내드려야지. 축하합니다, 사장님. 아니야. 이게 사실 너무
자, 이리 보시고 하나, 둘, 하나, 둘.